구속사 5분 메시지. 오늘의 말씀은 구속사 시리즈 제3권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내용 중 돌라 편이 되겠습니다. 사사 기드온이 죽은 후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을 배반하여 바알을 숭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이 자기가 왕이 되려고 자기 형제 70명 중 요담을 제외한 69명을 다 죽였습니다. 그러나 아비멜렉은 한 여인이 내려던진 맷돌 윗짝에 머리가 깨져 중상을 당하였고 부하에게 죽여달라고 부탁하여 칼에 찔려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혼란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가 돌라였습니다. 첫째로 돌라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였습니다. 사사기 10장 1절 말씀 볼 때 아비멜렉의 후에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여기 일어나서라는 표현은 히브리어로 해석하면 중대한 결심을 하고 어떤 일을 수행하기 위해 분연히 일어나는 것을 가리킵니다. 돌라는 아비멜렉의 학정 속에서 의분을 느끼고 있다가 그의 죽음을 계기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기 위하여 사명감을 가지고 힘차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돌라는 에브라임 땅 사밀에 묻혔습니다. 본래 돌라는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한 잇사갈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사사기 10장 1절 말씀 볼 때 아비멜렉의 후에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돌라는 잇사갈 지파 땅이 아닌 가나안 중앙에 위치한 에브라임 지파의 땅 사밀에서 사사로 활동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그가 죽었을 때 고향 땅이 아닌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묻혔다는 사실입니다. 사사기 10장 1절 하반절과 2절 말씀 볼 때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하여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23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사들의 행적을 살펴볼 때 기드온, 입다, 입산, 엘론, 압돈 그리고 삼손의 경우 모두 자기 고향에서 장사되었습니다. 그러나 돌라는 자신의 고향을 떠나 하나님이 정해주신 사밀에서 23년 동안 줄곧 사역을 수행하였고 생을 마감하는 순간까지 자신의 사역지를 떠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사역지를 끝까지 지키며 사수하지만 세상을 사랑하는 자는 사역지를 떠나기 마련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 말씀 볼 때 사도 바울의 동역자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사명지를 떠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 말씀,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 사랑하여 라는 단어는 헬라어 아가파오로서 그 뜻은 데마가 목숨까지 내놓을 만큼 세상을 사랑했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정해주신 사역지에 자신의 뼈를 묻은 이 돌라의 모습은 오늘날 자기의 안위와 이익 그리고 돈 때문에 쉽게 자신의 사역지와 맡겨진 양무리를 버리고 떠나는 많은 목회자들에게 큰 교훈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돌라의 뜻은 벌레, 구더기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자신을 마치 벌레나 구더기같이 비천하고 무력한 존재로 여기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절대 의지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사사 돌라와 같이 내 자신이 보잘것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맡기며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자신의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사명감을 가지고 생명을 다해 초질관 충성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생명의 면류관으로 갚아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